잡혀 있어요.
자, 최근 딱 네모 안에 들어오는 공들을 타격하고 있습니다. 밀어냈습니다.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 좌측 뒤로 갑니다. 생각보다 멀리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.
자, 지금도 풀카운트에서 빠른 공인데 바깥쪽이 높았잖아요. 백오십오 중반이 넘어가는 빠른 공을 뭐 가볍게 밀어쳐 버립니다.
자, 오늘 선취점을 만드는 타이거즈의 브리토입니다. 일 대 영의 스코어.
뭐 방망이의 타격감이 워낙 좋다 보니까 뒤에서 짧게 나오기 때문에 좀 밀린 듯한 느낌이 있어도 정타가 이루어지면서 좌익수 담장을 넘어갑니다.
자, 이렇게 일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 타격 지표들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소크라테스 브리토입니다.
야, 지금의 타격은 와, 굉장히 놀랍습니다.
자, 유월에 영입한 이 새로운 외국인 타자 같은 이 브리토의 대단한 기록들이 계속되는 유월과 칠월입니다. 자, 높게 제구됐고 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.
자, 지금 뭐 백오십칠, 백오십오 나오고 있는데 살짝 높았잖아요. 그 공이 지금 좌측 담장을 넘어갑니다.
자, 풀카운트 승부에서 홈런을 허용했고 최원준도 힘껏 때려봅니다. 이 타구는 높게 떠올랐고 중견수 내려옵니다. 잡아내면서 원아웃입니다. 자, 소크라테스의 타구 스피드가 문동주 선수의 속구 구속 비슷하게 나왔거든요.
그래서 타구 속도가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. 자, 바깥쪽에 들어가는 빠른 공인데 타이밍은 좀 늦은 감이 있지만 뒤에 방망이가 짧게 나오면서 정타가 이루어졌어요.
네. 자, 풀카운트 보통 투수가 가장 자신 있는 구종을 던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소크라테스가 이 빠른 공에 빠르게 대처합니다.
그렇죠.
자, 풀카운트 뛰었고 때렸습니다. 들어올린 타구 오른쪽을 향합니다. 우측 생각보다 멀리 워닝 트랙 뒤쪽 담장 넘어갑니다.
야, 풀카운트에서 높은 빠른 공. 김태연 선수가 뭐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.
자, 이렇게 시즌 스무 번째 홈런 소크라테스 브리토.
아, 사실 소크라테스 선수는 삼 루타가 조금 더 욕심이 날 수 있는 타석이었는데 이 타구가 또 담장 밖을 훌쩍 넘어갑니다.
팀이 필요한 두 점을 한 번의 스윙으로 만들어냅니다. 소크라테스의 한방. 칠 대 삼.
오늘 이 홈런으로 오늘 벌써 네 번째 안타, 두 번째 홈런, 하나의 단타, 하나의 이루타, 사 안타 경기입니다.
네. 와, 그렇습니다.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뜨거운 경기.
지금 뭐 맞는 순간에 넘어감을 직감한 타구죠.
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일 번 타자 소크라테스입니다. 뭔가 다른 소리가 납니다.
와, 지금 뭐 알루미늄 배트 소리가 나요. 자, 지금은 슬라이더를 가운데 들어오니까 그냥 뭐 완벽히 자기 스윙 가져가죠. 앞선 변화구가 낮게 들어갔을 때는 반응이 없어요.
음.
존을 통과하면은 뭐 거침없이 나옵니다.
을 모르네요.
예. 지금 여유가 넘치는 소크라테스의 더그아웃에서의 모습.
야, 뭐 맞는 순간 넘어갔고 김태연 선수 보세요. 못 쫓아가요.
어, 자, 이 한 방이 지금 두 점 차의 이런 긴장감을 넉 점의 거리로 일순간에 벌렸습니다. 자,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